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을 걸 준비해봤습니다. 바로 스파이패밀리 4가지 맛 껌입니다. 포장지는 3가지입니다. 하나같이 귀여워요. 이 껌은 4가지 맛이 있습니다. 복숭아, 초록사과, 콜라, 그리고 요구르트입니다. 신기한 건 이 껌에는 레시피가 있습니다. 레시피대로 섞어 먹으면 새로운 맛이 난다고 하네요. 어디 포장지를 뜯어보겠습니다. 아냐, 미안해. 안에는 스틱형 껌이 4종류 있습니다. 아냐 하면 피넛, 땅콩 레시피를 만들어 볼게요. 복숭아, 콜라, 요구르트 맛 2개군요. 이게 어떻게 땅콩 맛이 날까요? 궁금합니다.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땅콩 맛인지 그냥 달달한 껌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는 뭐가 나올까요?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